휴양지에서 본 부겐베리아. 부겐베리아가 아우 목대가 너무 굵어요. 이렇게 어우 이런 거는 어우 가치로 따지면 엄청날 것 같아요. 어, 콩짜개 난도 이렇게 붙어 있을 정도로 이 부겐베리아 나무가 이렇게 굵어요. 어, 이렇게 굵었습니다. 그리고 부겐베리아를 이렇게 어, 전지를 해서 엄청 예쁘게 이렇게 키워 놓았어요. 부겐베리아. 아, 따뜻한 나라이다 보니까 이 부겐베리아가 색감도 좋고 이렇게 아주 예쁘게 예쁘게 요렇게 피었습니다. 아, 지금 수영장도 바라보여요. 이 부겐베리아를 기준으로 수영장도 있고 한데 아주 예쁘게 잘 아주 부겐베리아만 딱 떨어뜨려서 요렇게 아주 잘 가, 가, 가꿨어요. 근데 어, 아주 목대가 너무 굵은 것이 마음에 들고 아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우, 이렇게 자기 맘대로 이렇게 굵었어요. 어우, 습도가 많아서인지 어, 뭐라 그래야 되나, 음, 이끼가, 이끼가 피었다고 해야 되나요? 그럴 정도로 아주 잘 아주 되어 있는 어, 부겐베리아, 피어있는 부겐베리아, 빨간색, 핑크색, 아주 찐 핑크색 부겐베리아가 아주 예쁘게 피어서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주 목대가 굵은 이 부겐베리아 뿌리, 음, 한번 다시 볼까요? 아, 따뜻한 나라가 이럴 때 부러워요. 이렇게 아주 목대가 이렇게 컸어요. 이렇게 너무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리조트 앞에 요렇게 부겐베리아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부겐베리아 너무 이뻐서 제가 한 컷 합니다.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음, 따뜻한 나라 너무 좋아요. 어, 이런 것 때문에 따뜻한 나라가 좋아요. 덥기는 하지만 이런 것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부겐베리아였어요.